네, 안녕하세요. 잎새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슈크림빵 만들 거고요. 준비물은 솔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점토, 저는 하티 점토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황토색 물감, 제가 지금 충전 중이라 최대한 이쪽으로 좀 했거든요. 그리고 이게 선 때문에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흔들릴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되게 좀 소소하다 해야 되나? 그런 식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먼저 점토를 가지고 하티 점토를 가지고 만들 건데요. 하티가 좀 천사점토랑 비슷하다고 들었어요. 아닐 수도 있는데 그렇게 들었거든요. 어쨌든 이제 요거에다가 황토색 물감으로 염색을 해주세요. 채색은 안 할 거고요. 채색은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지금 물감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여기 있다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전 아이보리색을 낼라 했는데 진하게 됐네요. 염색이. 물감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제가 이제 수박 버블티를 만들려고 소주잔에다가 이따가 자기 전에 연두 색깔을 해놓을 거예요. 밑에다가. 그래서 그거는 내일 올릴 것 같아요. 내일 못 만들면은 그 다음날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. 이렇게 염색을 해주셨으면 이제 얘를, 이건 너무 크니까 이 정도만 하게 만들게요. 얘는 이제 따로 남겨놔야겠죠. 이걸 어디다 두지? 좀 더 보관함이 없는데.
이걸 어디다 두지? 그러면은 제가 따로 지퍼백에다가 둘게요. 점토 보관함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더 사야 되겠다. 점토 보관함을 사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조그만한 지퍼백에 색깔별로 담아서 하티 색별 점토를 따로 놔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황토 색깔 하티 점토를 담아둘게요. 이곳에는 이제 나중에 써야겠죠. 또 황토 색깔 만든 거 있으면 이었다 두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황토색도 색깔이 다르게 될 때도 있잖아요. 그때는 그냥 섞어서 두던지 그런 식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놔야겠다. 여기 이제 하티 색별 점토들이 있는 곳이다. 이제 제가 하티 점토만 쓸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. 그래서 따로 놓고 이 하티 색별 점토를 여기다 놔야겠다. 네, 해보도록 할게요. 벌써 좀 굳은 것 같은데 얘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. 칼 말고 가위가 더 편할 수도 있고 그런 식이니까 그냥 저희가 편한 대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브러쉬로 이렇게 이게 너무 날카로워서 아예 빵꾸가 뚫렸다 해야 되나? 이게 진짜 날카롭구나. 빵꾸가 뚫려요. 아, 이렇게 눌려서 껴버릴 정도로 헐 꼈어, 진짜로. 이게 진짜 날카롭구나. 이럴 줄 몰랐는데. <laughs> 살짝 살짝씩 밖에, 살짝 살짝 해도 이렇게 되거든요. 빵 표현하려 했는데 이게 더 날카로워가지고 작품을 망치게 생겼네.
살짝살짝씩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빵 표현을 내주세요. 이건 무단이야. 스펀지단이야. <laughs> 그리고 손으로 좀 눌러줄게요. 이거를 제거하기 위해서. 이렇게 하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뒤에도 해줄까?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이 칼로 반을 갈라줄 건데 어떻게 갈라줄까? 여기를 이렇게 이쪽 빼고 한쪽 면 빼고 이렇게 갈라주세요. 그러신 다음에 생크림을 이렇게 넣어서 하셔도 되고 저처럼 흰색깔 점토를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점토로 낼게요. 생크림은 잘 안 쓰는 편이라 너무 많다. 이렇게 해주세요. 이거 넣어주세요. 이거는 제 아이디어고요. 제가 그냥 하는 거예요. 크림이 가득 있는 슈크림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슈크림빵이 완성이 되는데 뭔가 슈크림빵이라고 하기보다는 크림 가득빵? <laughs> 그런 것 같네요.
아무래도 크림 느낌을 내고 싶은데 이거는 요런 도구로 쓱쓱 긁으셔도 되고 이렇게 살짝살짝 찍어주셔도 되고 모서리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슈크림빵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전혀 슈크림빵 같지가 않아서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슈크림빵 같지 않다. <laughs> 망했어요. 이건 진짜 완전 망한 거. 그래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